페이지에 내용만 알면 그냥 1초 만에 풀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 40번 문제 이런 것들도 나와 있죠. 일반 매벼 무망종 품종을 염수선으로 씨가림하고자 할 때 가장 알맞은 비중액의 비중은? 이거는 그냥 숫자만 딱 알고 있으면 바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될 거예요. 그런데 저하고 문제를 풀고 저하고 수업을 하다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강의만 들어도 연상 방법으로 금방 풀어낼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문제 적응력도 또 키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한 내용이 좀 안정감도 가질 수 있고 확실하게 알려면 문제를 중간중간에 계속 풀면서 가줘야지 내가 안정감을 또 가질 수가 있으신 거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암기하지 마시고 저하고 같이 가시면서 연상하는 방법으로 30개 맞으시고 6개 정도 찍으셔가지고 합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전체 시험을 이렇게 딱 봐보면요. 답의 분포도가 되게 비슷해요. 그러면 내가 지금 다른 것들 다 풀었는데 다른 한 3번이 별로 없으면은 3번 쪽으로 찍어주면 그쪽이 답이 될 또 확률이 있겠죠. 분포도가 비슷비슷하니까. 그래서 이거를 종자기능사를 준비하는 것은 우리가 합격이니까 합격을 목표로, 이거 100점을 목표로 이 내용 내가 마스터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고 합격을 목표로 우리가 함께 달리도록 하겠고요. 30문항을 맞던 60문항을 이 책을 다 외워가지고 60문항을 다 맞던 이 필기시험의 점수는 실기시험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 실기시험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 내가 60문항을 다 맞고 실기시험에 갔어도 실기시험은 또 다시 처음부터인 거예요. 36문항으로 까딱 하면은 떨어질 뻔하게 이렇게 깔딱하게 딱 합격하는 게 제일 최적화된 단기간에 제일 잘 합격한 방법이에요. 이렇게 합격을 하더라도 실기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필기시험을 최단기에 빠르게 합격하는 것을 목표로 저하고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사항 같은 것들이 있으셨을 때 올리시면은 성실하게 홈페이지에 올리시면 성실하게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 답변이 좀 부족하시면 또 제가 수업 중에 메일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러면 메일로 또 그 답변을 좀 더 빨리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면은 메일로 저한테 질문을 주시면 제가 또 거기에서 빠르게 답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보면은 단어 같은 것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뭐 상토라든지 뭐 화라든지 뭐 요런 애들이 나오는데 저는 이런 가벼운 단어들 다 설명해 드립니다. 상토는 뭐예요? 상질의 토양이에요. 좋은 토양이에요. 그러면 이 상질의 토양은 내가 방금 심은 작은 애들, 작은 새싹들이 있는 곳에다가 상토를 놓으면 좋겠죠. 그래서 얘네들을 어디에다가 많이 놓냐면 모판에 놔요. 모판은 뭐냐? 그러면 모판이 그 작은 새싹들을 심는 판이구나. 그러면 우리가 모도 또 알아야 되겠죠. 이 모는 바로 뭐냐면은 벼의 새싹입니다. 벼의 새싹, 어린 식물을 갖다가 심는데 거기에다가 상토를 같이 넣어 올려가지고 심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너무 쉽죠. 그러면 이 벼의 새싹을 가지고 상토 모판 올리면 모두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벼의 새싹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여기에 작은 어린 종자 같은 애들도 들어가요. 그러면 어린 종자들이 뭐에 들어가니까 얘네들을 갖다가 우리는 모종, 모종 이런 말도 사용을 하고요. 또 묘목 이렇게 사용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벼의 새싹을 갖다가 우리가 나중에 뭐 하게 되냐면 육묘하게 됩니다. 육묘. 그럼 육묘는 뭐냐? 육성하는 거예요. 작은 그러한 어린 식물체들을 육성시키는 걸 육묘라고 합니다. 육종은 종자를 육종하는 거, 종자를 육성하는 거. 여기는 작은 묘목 같은.